패션은 이제 그 사람을 대변하는 하나의 문화이자 아이콘이 됐다. 옷이 날개다라는 말처럼 어떤 옷을 걸쳤느냐에 따라 우리의 이미지는 극과 극을 달리는데. 이런 추세에 맞춰 뜨는 직업이 있으니 바로 퍼스널 쇼퍼다. 주로 드라마 속에 등장했던 그 직업, 퍼스널 쇼퍼의 세계를 지금부터 만나보자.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서울의 한 건물을 찾았다. 나도 모르는 이미지를 꺼내 전혀 다른 나로 만들어준다는 퍼스널 쇼퍼. 그 대상만 봐도 한눈에 척 이미지 연출이 가능하다는데. 이런 능력이 가능한 사람 바로 리한나 퍼스널 쇼퍼이자 스타일리스트다. 스타일 때문에 고민하는 모든 이들에게 오늘보다 내일 더 잘 입을 수 있도록 이미지 메이킹을 해주는 리한나 퍼스널 쇼퍼. 그렇다면 퍼스널 쇼퍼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할까?
어, 퍼스널 쇼퍼란 그 개개인 연예인이 아니라 일반인도 자신의 성향 그리고 자신에게 가지고 있는 예산 그리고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그 고객에 맞는 옷을 골라주고 스타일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코디까지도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는 개인 스타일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퍼스널 쇼퍼는 미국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로 확장. 우리나라 역시 이미 수년 전에 들어와 자리 잡고 영화나 드라마에 등장하면서 그 이름을 알렸다. 하지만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아 다소 오해의 소지도 있다는데.
사실 퍼스널 쇼퍼 스타일리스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오해가 있으신데요. 브이아이피 고객님들만 이용하시는 게 아니라 취업을 준비하는 이십 대부터 결혼을 준비하는 삼십 대, 그리고 어, 육아를 끝내고 다시 취업을 하려는 그런 육아 워킹맘을 준비하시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어, 사십, 오십 대 남성분들까지 한마디로 말해서 남녀노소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마침 한 고객이 리한나 쇼퍼를 찾았다.
상담 오신 분이시죠?
네.
네, 이쪽으로 앉으시면 되세요.
대학원 졸업을 앞둔 이십 대 여성 고객으로 앞으로 있을 취업과 사회생활 때문에
내가 결혼식이나 실제 면접을 볼 때
변화시켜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를 잘 모르.
이미지 메이킹을 받고 싶어서 찾았다는데.
일단 컨설팅을 통해서 자신에 대해서 파악을 한 뒤에 저랑 같이 쇼핑을 나가시면서 실제로 옷을 만져보고 입어보면서 내가 뭐가 어울리는지를 실제로 느껴보면 자신감이 한층 더 생기실 거예요.
음, 음, 네. 아, 네.
퍼스널 쇼퍼는 단지 쇼핑이 아닌 한 사람의 이미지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컨설팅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한다.
전체적으로 지금 의상, 입은 의상도 다르죠.
얼굴형부터 체형, 성격까지 모두 파악한 후 이미지 메이킹을 도와주는데 생각 외로 많은 일을 감당하는 퍼스널 쇼퍼. 과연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어, 사실 퍼스널 쇼퍼는 패션과 스타일과 강-, 굉장히 밀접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옷을 굉장히 좋아해야 하고요. 좋아하는 것 말고도 실제로 의상을 배우거나 실제 스타일리스트 실무 경험, 또 이미지 메이킹 지도사라든지 여러 가지 스타일을 알 수 있는 그런 공부들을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한편 여성의 직업이라 생각했던 퍼스널 쇼퍼. 그 영역은 이제 남성에게까지 확대되고 있다. 신여호수아 씨는 우리나라 일 호이자 유일무이의 남성 퍼스널 쇼퍼다.
여성 퍼스널 쇼퍼는 아무래도 남성분들의 전문적인 브랜드나 아니면 남성 수트나 전문적인 디테일까지는 손봐줄 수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남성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의 헤어부터나 아니면 그루밍 그리고 수트까지 다 제가 어, 손봐드릴 수 있고, 그리고 부분적인 디테일 부분도 제가 셔츠나 타이나 그렇게 아이템까지 봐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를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
고객에 대한 정보 수집을 마치면 고객과 함께 쇼핑에도 직접 나서는데, 이렇게 함께 다니면서 패션에 대한 이해나 브랜드의 특징을 알려준다. 또 고객의 스타일에 맞는 브랜드나 디자인을 고르는 안목도 함께 길러준다고.
그래서 이런
제가 평소 혼자 쇼핑할 때 너무 막막했었는데 이렇게 선생님께서 도움 주시니까 저한테 맞는 옷이 뭔지 알 수 있었고, 아, 나도 이런 스타일을 시도해 볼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누군가의 이미지를 창출해내주고 그에 맞는 헤어, 패션까지 책임지는 퍼스널 쇼퍼는 힘들 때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매력이 있고 또한 성취감이 큰 직업이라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긴 컨설팅을 통해서 고객과 대화를 시작을 하면서도 마지막까지 쇼핑 자리에 와서 전체적으로 고객님이 변한 모습을 봤을 때 그 고객님의 표정이 있거든요. 정말 내가 달라졌구나, 내 매력을 찾았구나 하는 그 순간에 저 또한 굉장히 보람을 느낍니다.
리한나 퍼스널 쇼퍼는 고객 컨설팅뿐만 아니라 강의도 나가고 있다. 그만큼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활동 영역을 얼마든지 확장할 수 있다.
선을 얇은 데만 쓸 수 있다고 했죠.
또 그만한 시장 확보도 충분하고 미래도 창창하기 때문에 도전해 볼 만한 직업이라고.
네. 사실은 퍼스널 쇼퍼라는 직업이 개인 스타일리스트고 일반인을 꾸며준다는 것에 한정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다가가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옷을 좋아한다거나 누군가에게 어, 이런 점의 매력을 되게 잘 발견해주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퍼스널 스타일리스트, 쇼퍼의 직업이 그런 어, 성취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다 보면 그 일 자체가 어렵지 않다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고객에게 맞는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자신감까지 찾아주는 퍼스널 쇼퍼. 이들을 찾는 수요층도 넓어지고 있는 만큼 전망도 좋다. 평소 패션과 이미지 연출에 관심이 있다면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직업 퍼스널 쇼퍼에 도전해보자.
Baby, I'm so down for you, no matter what you do. I'll be around.